여기 바쁘죠? 근데 할머니 뵈러 왔습니다.
할머니?
진국이는 할머니 할머니 하던데요. 전 진국이보다 더 오랫동안 뵀어도 늘 더 어려운 것 같아요.
그런가? 그야 내가 싫으니까 그랬겠지.
제가 싫어하는 거 아셨어요?
그것도 모를까?
그래서 왔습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제가 할머니한테 맺힌 마음이 많았나 봐요, 제가.
그래서 나도 알아. 처음 지혜 할아버지가 데려왔을 때부터 자네 근본 따지고 그리고 자네한테 상처 주는 말을 많이 했으니까.
은주 마음을 돌려주신 분도 할머니시라는 거 들었습니다.
당연한 거지. 젊은 사람들이 자기 인생을 살아야지. 나한테 얽매여서 일 년씩이나 떨어져서 산다는 건 나도 반대하는 사람이니까. 그게 고마워서 왔다면 올 필요 없었네. 난 내 손녀딸을 위해서 한 행동이니까.
그래도 감사합니다. 그리고 제가 틀렸다는 걸 알았어요. 은주가 옳아요. 은주가 조리원에 온 것은 잘한 행동이었어요. 제가 마음이 좁았습니다.
최 박사,
동건이라고 불러주세요, 진국이처럼.
자네가 잘해주길 바래.
알겠습니다.
내 부탁은 그것뿐이네. 잘 살아. 나도 건강 지키면서 잘 살고 있을 테니까.
네. 자, 저 오다가 저 왕만두가 맛있어 보여서 이렇게 좀 사왔습니다. 간식 드십시오.
고마워, 동건. 나.
엄마?
이거 익모초야. 더운 나라에서 배 아플 때 먹어. 그리고 이건
어, 이건 우리 엄마가 나한테 주는 연애 편지구나.
나중에, 나중에 봐.
네.
이모초.
왜?
아니요. 제가 엄마 딸인 거 인정하고 싶지 않았을 때
싫었었지.
처음에는 그랬죠. 원망이 많아.
알아, 그랬을 거야.
엄마, 근데요, 지금은요. 제가 엄마 딸이라서 너무 행복해요. 정말 감사해요.
고마워. 정말로 고마워.
뭐예요? 비행기 시간 늦어. 빨리빨리. 어?
어, 알았어.
음, 우리 큰딸. <clears throat> 잘 다녀와. 응? 하루도 헤어지기 싫은데 일 년 어떻게 기다리니? 사랑해.
저도요, 엄마.